안녕하세요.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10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충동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 2025년 8월 1일 단도박 180일차에는 새로운 단기, 장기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딸꾹질이 계속돼서. 자, 이제 여행도 끝났고 재충전의 시간도 가졌으니까 이제 다시 한번 단기, 장기 목표를 설정하고자 합니다. 우선 단기 목표입니다. 제가 여행을 가기 전에도 항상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 세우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번에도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를 설정을 해둘 거고 이를 지키도록 노력할 겁니다. 우선 단기 목표는 한 달씩 끊어서 목표로 삼는 거고요. 첫 번째로 용돈 하루에 제가 2만원씩 받는데 그럼 한 달이면 60만원이거든요. 제가 15만원을 이상을 모을 겁니다. 여기서 15만원 이상을 반드시 모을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한 달에 4kg를 감량할 겁니다. 제가 여행을 다녀오니까 몸무게를 쟀더니 103kg더라고요. 그래서 103kg로 시작을 해서 한 달마다 4kg씩 감량을 목표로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단도와 관련된 책을 한 권 읽을 거고요. 요게 제 지금 현재 단기 목표고요. 장기 목표는 이제 3개월 목표로 지금 하고 있는데, 3개월 목표로 10월까지 체중 90kg까지 감량하기, 그리고 200일과 300일 때의 단도 소감문을 작성하기, 그리고 3개월 협심자 한 분과 같이 100일 단도 듀엣으로 한번 또 해보려고 해요. 주의 모임에서 협심자 한 분과 100일 단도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같이. 그리고 용돈 30만원 이상 모아보기. 3개월 동안 30만원. 그리고 아르바이트. 제가 지금 부업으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데 아르바이트로 200만원 이상 3개월 동안 모아보는 거. 이렇게 단기, 장기를 한번 적어봤는데요.
이렇게 목표를 설정하는 거는 반드시 제가 이룰 수 있는 그 수치여야 하고요. 무조건 달성하도록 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이 집중은 제가 도박으로 머리가 가지 않게 하는데 되게 큰 도움이 되거든요. 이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를 설정해서 이거를 지키고자 계속 이거에 계속 신경을 쓰고 정신을 그쪽으로 쏟아 부으면요, 도박 생각이 나지 않고 이 단기와 장기 목표를 달성하는데 어떻게든 하고자 하는 그 끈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믿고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를 설정해서 꼭 이뤄보는 거를 한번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오늘도 단도하느라 고생 많으셨고, 이제 8월 시작인데 열심히 한번 힘내서 또 달려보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